일본 제국주의는 조선을 지배하며 조선인들은 수학이나 과학보다는 실과를 배워야 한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가령 미적분보다는 농사나 목공이나 요리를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반면 일본인들에게는 아주 긴 교육과정으로 수학과 과학에 대해 충분히 강조합니다. 실용성보다는 사유와 논리의 발달에 초점을 맞춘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주도하는 자동화는 저학력 노동자와 고학력 노동자 간의 임금 격차를 증가시켜서 경제적 불평등을 심화시킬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시대적 대안으로 수학과 과학 교육을 강화해야 하고 디지털 literacy를 높여야 합니다. 또한 모든 국민들이 고등교육에 접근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직업을 잃은 노동자들의 재교육과 재취업을 도와야 합니다. 어떤 복지보다 경제 성장에 직접 기여하는 것이 교육입니다. 인문과 과학의 기본을 비실용적이라도 가르치고 배워야 합니다.